왔었는데 이게 우리는 시간도 아니야, 그죠? 곧
네, 안녕하세요. 대만에서 온 사이선입니다. 大家好，我是来自台湾的谢怡璇. 네, 제가 오랜만에 또 콜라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엠티어에서 어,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고 있고 또 사주 상담을 하고 있는 한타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아, 안산까지, 안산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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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산까지 이제 사주 보러 왔습니다.
안산, 아산까지. 음.
사실 대만에서 사주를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이제 크면서 제가 스스로 이제 사주를 본 기억이 없는데 타로 이런 건 한국에서 봤거든요.
음.
한국 사람들 파, 타로 되게 많이 보잖아요.
많이 보죠.
네, 그래서 이제 사주도 궁금하긴 한데 그래서 이제 사주에 관한 이런 정보들 이제 들으러 왔죠.
이야기들, 정보들. 음.
제가 질문들 몇 개 준비해놨는데 <laughs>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음.
제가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지금 제가 육 년, 육 년 왔거든요.
음.
이제 오, 아, <laughs> 네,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요, 근데? 채널 보면서 너무 한국말 잘해서. 사이선 씨가 대만에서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지난주에도 저희 채널 중에 외국분들 사주는 어떻게 봐야 되냐 해가지고 약간 질의응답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네, 있었어요.
아, 진짜요?
그 답이 뭐였냐면, 만약에 사이선 씨가 대만에서 태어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대만에서 태어난 시하고 그대로 보시면 돼요. 어, 어, 상관없이.
아, 상, 상관없이 다 똑같은 거예요?
예. 만약에 프랑스 분이다 그러면은 프랑스에서 현지에 태어난 시간, 예, 이런 걸로 다 보시면 돼요.
오, 원래 몰랐었는데 이제 대만이 사주의 종중국인 걸 아, 정확히 뜻은 모르겠어요.
음. 그 무슨 얘기인지 알죠? 종주국. 이게 뭐냐면 그 나라가 뭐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다.
네.
그 나라가 그거에서 굉장히 전문적이다.
아, 제가 연기과 졸업했거든요.
음. 아, 연기과시구나.
네, 그래서 약간 연예인 쪽이나 배우 쪽으로 혹시 도화살?
음. 음. 네.
도화살이 뭐죠?
도화살, 그게 이제 십이운성 이렇게 해가지고 십이 서자평이라는, 예.
심유성? 그리고 도화살이라는 뜻은 그래서 뭐다?
음. 아, 도화살? 그런데 뭐 이성한테 내가 엄청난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뭐 그런 거다. 보통 이렇게 돼 있죠.
아, 다화아.
아, 예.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거야, 그거.
음, 그래서 어쨌든 이제 아, 졸업하고 나서도 한국에서 활동하려고 하는데 혹시 저한테도 그 도화살이 있는지.
음, 음. 음, 음. 도화살이요?
예. <laughs>
본인한테 뭐 있어요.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그래서 그래서 하려면 할 수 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럼요.
<laughs>
그 뭐, 뭐가 궁금해? 내가 이성한테 뭐 어떤 팬들한테?
아, 이성 말고, 그러니까 팬들 말고, 그러니까 이, 이쪽 일 이제 할 수도 있다.
그러면 누구야? 아, 연예계를, 연예계를.
예.
그러니까 사이선님 사주를 보면은, 그죠? 전문 용어는 빼고, 내가 초등학교 삼 학년이야?
그러니까 초등학생 삼 학년 수준으로 이제 설명해 주셔야 돼요. 딱 그 수준이에요, 제 한국어.
음, 그렇구나.
<laughs>
아, 그래.
아, 일단 해보세요. 일단 말해보세요.
초등학교 삼 학년.
그냥 말해보고 못 알아들으면 제가 물어볼게요.
음, 음. 그쵸.
갑자기 막히셨는데.
막혔어요, 막혔어요. 왜냐면 이거 확 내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이선 씨 같은 경우는 이쪽 일이 맞아요. 음, 연예 길이 맞아요.
아, 그래요?
근데 하는 그 방식 있잖아요. 어, 여기에 약간 차이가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보통 연예인 하면은 막 어떤 여배우는 혼자 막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딱 한 명.
네.
예, 그 독보적인 어떤 여배우 막 해가지고 막 그 아우라 막.
네.
근데 사이선 씨 같은 경우는 그 연예계 쪽을 진출하셔도 사람들하고 이렇게 좀 같이, 예, 이런 합방 되게 좋은 거예요.
네. 음, 인간관계를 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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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 뭔가 같이 같이 하는 게 되게 좋아요.
음.
음, 커플로, 커플로 하셔도 되고.
어, 커플로 하셔도 돼요?
예, 예, 예.
커플로 하면 대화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즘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유튜브 채널에 무슨 커플 채널, 응, 응, 이런 거.
커플 채널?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이제 남자친구 있다 그러면 약간 화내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음. 구독자분들 화내실까요? 하시려나? 그 되게 팬심으로 좋아할 수도 있어요.
갑자기 아, 또 다른 쪽으로.
음, 음, 음.
음, 이런 콘텐츠 좋아하는 사람들도
왜냐면은, 예, 못 봤던 사이선 씨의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음, 도화살 있어야 되는 이유가 그 직업으로서 이제 인기를 얻어야 되니까 이성적 인...
네, 뭐 그런 것도 있겠죠. 뭐 자평명리학, 저희가 하는 자평명리학에서는 그 십이운 자평명리학.
자평 뭐라고요?
예. 나중에 한자로 좀 자막 좀 달아주시고. 예, 우리 대만 분들이 지금, 아, 그래요?
편집 제가 합니다.
이 대만 분들이 엄청난 관심을 갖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데 이 자막 달아주셔야 돼요.
도화살 얘기했으니까 이제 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제 짝!
음. 음. 자, 결혼은, 뭐 결혼은 좀 볼까요?
좀 궁금한데
아까도 안 그래도 <laughs> 했었는데, 이게 우리 그 구독자님들, 이 사이선 씨의 연애운은 이천십구 년에 이미 지나가 버렸어요.
어?
십구 년에 뭐 했어요? 기해년 십구 년, 이천십구 년.
십구 년?
음, 음, 이 년 전에.
왜요, 왜요?
어우, 생각 많은 거 보니까 연애했을 수도 있어요. 아, 연애운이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나, 지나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 그 해에 나타난 사람 잡아서 이제
어, 그때 연애를 한참 했어야 된다. 그럼 이천이십 년이 이제 사이선 씨는 결혼을 해야 될 운이 온 거예요.
나.
도착을 했죠. 나왔어요.
<laughs> 재밌다.
음.
아, 근데 그러면 그때 되면 제가 약간, 약간 경쟁적으로도, 경쟁 아니고 경제적으로도 이제 결혼할 수 있는 그, 그거 조건이 될까요?
음, 경제적으로. 사이선 씨가 본인의 일을 해서 어떤 진가를 발휘하는 거는 서른 살부터.
서른 살?
어, 화의 기운이 대운에서 오면 이제 그동안의 내 노력이 파이어.
지금 몇 년 남았냐? 이 년 남았다고?
예, 긴 것 같죠?
네, 금방 가죠.
어. 아, 그럼요. <laughs> 오 년은 시간도 아니야. 그죠? 보통 명리학에서 뭔가를 해야지 되고.
근데 그것도 궁금하다.
음.
계속 이제 한국에 가서 할지 아니면.
사이선 씨 사주 중에 특징이 뭐가 있냐면 이 선진문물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위해서 나라를 돌아다니시면서 우리 대만에 있는 사람들한테 새로운 문화들 있잖아요. 좋은 것들, 그거를 자꾸 가져다가 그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게, 아, 요런 것들을 하셔야 잘 돼요.
음,
한국에 와서 한국 문화를 가지고 이런 게 있다고 설명하시잖아요. 그게 이제 본인 사주에 그래서 그래요.
음.
음. 본인이 그 마, 그걸 하고 싶은 마음이 아주 커서 그래요.
음, 좋습니다.
네.
아, 잠깐만, 저 정신 혼미.
<laughs> 아니, 왜 정신이 없네요. 근데 이런 거였어요. 운이라는 게 초반에 막 지금 사이선 씨 이전에 막 스무 살부터 막 가잖아요. 가다가 쭉 그대로 가라앉은 채로.
뭐예요?
잘 봐요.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예요.
오, 롤러코스터. 뭐 자이로 드롭 알아요? 자이로 드롭? 롯데월드 가봤어요?
뭐 듣지도 않았는데 계속 이러고.
자이로 드롭. 자, 막 에, 서서히 올라가는 게 좋아요.
원래 중반에서 약간 올라가는 게 좋다. 아,
왜냐면 처음에 막 경험을 쌓아가는 거예요. 좀 힘들어도. 예, 그래서 조금씩 경험하고 또 깨닫고 가고.
눈물이 나나? <laughs> 잠깐만.
음, 눈물 나죠? 어, 내 사주 딱 보니까 이게 원래 이렇게 명리학이 감동스러운 거예요.
아, 음, 근데 이제 정말 한국에서 이제 이런 사주 접하는 이제 비율이 대만보다 좀 훨씬 적은 것 같아요. 그럴 때부터 거의 이제 한 번씩 다 보게 봤겠죠.
대만은 어때요?
왜냐면 저는 태어났을 때 제 이름도 이제 그 이름도 사주를 보면서 고른 이름이라서 혹시 한국에도 그런가요?
음.
이름 고를 때?
그럼요. 예, 사람의 타고난 그 기운에 맞춰서 예, 이름을 다시 짓죠.
음, 그럼 사주도 이게 바뀌나요? 안 바뀌죠?
사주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십오 분마다 바뀌어요.
에?
<laughs> 음, 음, 음.
진짜요?
왜냐면 지금 저희가 이제 막 얘기를 했잖아요. 십오 분이 지났잖아요. 그러면 지금 막 기운이 다 바뀌었을 거잖아요.
어, 저 카메라랑 비슷한데요, 그러면?
어, 날씨도 조금 아까보단 조금 덜 더워졌을 거고, 해도 질 거고, 그 다음에 계절이 점점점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운명이 바뀔 수도 있는 거군요.
그래서 십오 분이면은 세상의 모든 게 변하기 때문에, 예, 제대로 한다면은 딱 십오 분 안에 사주를 보고 끝났으면은 다음에 와서 다시 보고.
와.
예, 이게.
아. 근데 대만에서 그런 것도 많이 믿거든요. 예를 들어서, 네, 예를 들어서 레스토랑이나 식당을 하려고 하는데 그 위치를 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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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펑슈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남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펑슈는,
알아들었어요?
어, 펑슈, 펑슈는 한국말로 풍수죠.
어, 그거 그거
풍수지리학. 음. 이건 좀 다른 또 학문이에요.
또 다른 거예요?
봐봐요. 아까 명리학 나왔죠? 이름 지을 때 성명학 나왔죠? 그 다음에 자리 볼 때 풍수지리학 나왔죠? 뭐 국어, 수학, 영어 막 이런 식이에요, 지금.
아.
음.
그 그거 그것도 인터뷰지에 써놨긴 했는데 덕질 운세.
음. 덕질?
네.
네.
아, 없다.
아니요, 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초반에 같이 하는 거 좋다고. 오히려 혼자 하는 게 안 좋지.
아.
이게 있어요. 물론 덕질의 그 덕후의 그 자질을 갖고 있는 사주가 있거든요. 근데 뭐 사이선 씨는 아닌데, 근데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덕질을 하고 싶을 때가 언제냐면 연애운이 왔는데 연애 상대 없을 때.
연애 운이 왔는데 연애할 상대가 없을.
상대가 없을 때 연예인을 좋아해.
아.
예. 그래서 나 덕후인가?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 연애운이 왔는데 그, 그 감정을 쏟을 데가 없는 거야.
근데 맞아요. 저도 덕질을 하면 남자친구 없고, 그 남자친구 생기면 덕질을 안 해요.
음. 음. 덕질 안 하죠. 그렇죠. 근데 연애운 올 때 그러는 거예요.
홍보해보세요.
클래스 백이.
여러분, 클래스 백일, 요즘 핫한, 예, 강의 클래스예요. 어, 언택트 시대에 집에서 나 뭐 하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취미나 좀 배워볼까?
좋습니다.
예, 이런 게 있는데, 네, 거기서 이제 제가 사주의 아주 기초, 아까 말씀하신 초등학교 삼 학년이 알아둘 수 있는 사주의 기초를, 예, 강의할 예정이고, 저희 엠티어 채널에서 그 매월 띠별 운세도 늘 올라와요.
음, 그거 거기서도 사주를 가르쳐주는. 음, 오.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오셔가지고, 그래서 밑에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고 하면 저희가 질문을 또, 또 받아들이고 하니까 저희 채널 많이 와주시고.
네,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엠티어 채널에서 이제 다른 컨텐츠 이제 올라갈 예정이라서 여기 가서도 영상 봐주시고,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네네. 음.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음, 혼자 다 하시네. <laughs> 좋아요.
그러면 구독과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바이바이.